허경영 결혼혁명은 여러분들이 부모님들께 효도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허경영 국민배당금 검색하세요. 세계에서 국민들 갖고 놀기 제일 좋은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정치인들을 길들여야 됩니다. 국가예산 70% 절약하면 여러분들에게 150만 원씩 주고도 남습니다. 음악 너무 커, 음악 너무 커. 음악 줄여. 여러분, 허경영 출산혁명, 결혼혁명 검색하세요. 허경영 결혼혁명은 여러분들이 부모님들께 효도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줍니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이제 더 이상 정치인들 놀이개감이 되지 맙시다. 정치인들 놀이개감 되지 맙시다. 정치인들 놀이개감 되지 맙시다. 정치인들한테 놀이개감 되지 마시고 국민들이 주인이 되십시오. 허경영 유튜브 국민배당금 검색하세요. 허경영 국민배당금 검색하세요. 성인지 예산 42조 뭐에 쓰는지 알아요? 모르죠? 성인지 예산. 성인지 예산이 있는지도 모르죠? 이렇듯 국가에서는 여러분들 혈세를 방만하게 사용됩니다. 국가 예산 70% 절약해서 국민들에게 매월 150만 원씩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똑똑해지면 정치인들이 국민들 갖고 놀 수 없습니다. 여러분 똑똑해지십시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20대 대통령 허경영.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국민배당금 관심 가지세요.
20대 대통령! 20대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가예산 70% 절약하면 여러분들께 150만 원씩 매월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이미 검증되었습니다. 국회의원 100명으로 축소합니다. 무보수 명예직이에요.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폐지입니다. 국가 예산 줄일 수 있는 데가 엄청납니다. 이제 여러분들 주권을 찾으세요. 정치인들한테 그만 놀아나시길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들 똑똑해지시려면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여러분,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습니다. 국민들이 똑똑해지면 정치인들이 국민들 갖고 놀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똑똑해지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똑똑해주세요.
국민들 갖고 놀기 제일 좋은 나라 세계 1등 대한민국입니다.
최고야, 최고, 최고, 최고. 맞습니다.
맞고요.
맞습니다.
맞고요.
옥구슬이 굴러갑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국민배당금 검색하세요. 국민이 똑똑해지면 정치인들이 국민들 갖고 놀 수 없습니다. 국가 예산 70% 절약해서 국민배당금으로 매월 150만 원씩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습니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들 똑똑해집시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들 똑똑해집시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들 똑똑해집시다. 여러분 혈세 그만 난자질 당하고 난도질 당하고 국민배당금으로 국민주권 챙깁시다. 국민배당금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배당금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안녕. 안녕. 허경영 유튜브 결혼혁명, 출산혁명 검색하세요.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똑똑해집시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여러분, 허경영 유튜브 국민배당금 검색하세요. 국민들 똑똑해집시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화이팅, 허경영.
그래. 얘가 귀에 묻히는 거야.
잘합니다.
아이고.
여러분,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민들 똑똑해집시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